안녕하세요, 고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화성시 남양읍에 위치한 한개동 열세 세대 주택입니다. 주차 공간은 백이십 퍼센트로 아주 여유롭고요. 화성시청역까지는 자차로 오 분, 대중교통으로는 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어, 화성시청역은 올해 말에 개통 예정이오니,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변 환경으로는 어, 바로 집 바로 앞에 개천이 길게 나 있고 산책로가 아주 잘 조성되어 있어서, 어, 조용하고 한적한 곳을 찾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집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지금부터 자막과 함께 영상 보러 가시죠. 자, 전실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좌측으로 보시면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어서 아주 편리하고요. 우측으로 신발장이 예, 여섯 칸 공간 충분합니다. 예, 바닥은 고급 타일로 줄눈까지 시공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자, 중문은 삼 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자, 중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들어오셔서 좌측으로 보시면 주방이 먼저 보이는데요. 음, 주방 사이즈가 좋네요. 자, 좌측으로 보시면 이제 하부 수납장, 상부 수납장 공간이 아주 충분합니다. 그리고 싱크대는 아주 깊게 설치되어 있어서 예, 아주 좋고요. 우측으로 인덕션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보시면 냉장고 자리는 두 칸 충분하고요. 자, 식탁은 이쪽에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식탁은 뭐 사 인용 식탁 충분한 자리가 나올 것 같습니다. 우측으로는 이렇게 고급 아트월이 시공되어 있는데요. 이쪽으로 제 생각에는 액자나 이런 것을 걸어 놓으면 아주 멋지게 보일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주방을 지나서 거실 쪽으로 와볼게요. 거실 우측으로 보시면 사 인용 소파 들어가기에 충분하고요. 예, 고급 대리석으로 아트월이 시공되어 있어서 티비 다이 놓으셔도 되고 벽걸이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집의 하이라이트인데요. 거실 보시면 한번 창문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개천이 나 있는데 산책로가 아주 잘 되어 있어서, 어, 주변에 한적한 곳이나 조용한 곳을 찾는 분은 아주 좋아할 만한 집입니다. 아, 너무 좋네요.
자, 이제 거실을 지나서 어, 안방을 보여드릴게요. 안방에는 이렇게 침대 한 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어, 따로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옷, 옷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은 없는데, 어, 작은 방 쪽으로 붙박이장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시스템 에어컨이 안방에 시공되어 있고요. 안방 창으로도 이렇게 개천이 보입니다. 자, 안방 욕실 보여드릴게요. 안방 욕실도 이렇게 사용하기에 적당한 사이즈입니다. 자, 안방을 지나서 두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에도 침대 들어가고 이쪽으로 뭐 책상 들어갈 공간이 충분하고요. 작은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으로도 뷰가 아주 좋네요. 이 집은 사방으로 트여 있어서 아주 개방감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방을 지나서 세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작은 방 치고는 사이즈가 작지 않습니다. 어, 이쪽으로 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고요. 자, 다용도실이 붙어 있어서 이쪽으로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간이 아주 충분해서 안 쓰시는 짐은 이쪽에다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어, 빨래 건조대도 설치되어 있네요. 자, 이제 방은 다 보여드렸고요. 이제 거실, 메인 욕실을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 보시면 아주 고급스럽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 부스가 공간이 아주 넓어서 답답함이 없고요. 어, 욕실 아주 잘 뽑았고 해바라기 수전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돌아와서 마지막 거실로 왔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 집에 대해서 영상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뿐만 아니라 수도권 있는 전 지역 모든 나홀로 아파트 및 빌라 분양 중이오니 저에게 문의 전화 주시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